5번 보면은 PO의 공정 제품 및 옵션을 참조하여 제품 식별 번호를 계산하고 E33서부터 E39 영역에 대문자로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품 식별 번호는 제품 하이픈 옵션 하이픈 공정의 마지막 숫자를 표시를 이렇게 해달라는 거죠. 예를 들어 이제 공정이 PS09이고, 그죠? 09의 여기서 마지막 숫자를 추출하고, 그리고 제품이 A, triple A다 그러면은 이거는 대문자 triple A로 표시하고, 옵션도 대문자 A로 표시하고, 이렇게. 그래서 대문자 triple A에다가 하이픈 A 그리고 하이픈 그리고 공정의 마지막 숫자를 이렇게 표시를 해달라는 거고, upper 함수하고 right 함수죠. right 함수를 이용해서 그리고 and 연산자를 모두 사용해서 이렇게 계산을 해보라는 얘기죠. 자, 일단 먼저 는 찍고 upper 함수를 먼저 생각해 볼게요. upper 함수는 뭐 하는 함수였죠? upper 함수는 입력한 소문자를 모두 대문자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일단 제품이 들어가 줘야 되니까 제품을 갖다가 이렇게 upper 함수의 인수로 넣어줘. 이렇게 넣어주고 엔터 쳐보면 제품의 그 글자가 대문자로 바뀌어져 가지고 나오겠죠. 이렇게 하고 또 뭘 해주는 거예요? 여기다 이제 upper 한 다음에 또 and 연산자 찍어주시고 제품 코드 세 자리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하이픈이 나와주는 거죠. upper의 결과에다가 이렇게 하면 뭘 해주는 거예요? 하이픈을 붙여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엔터 쳐보면 이렇게 PGH 하이픈까지 나오게 되는 거고, 그죠? 하이픈 다음에 또 뭐가 나와요? 옵션의 그 글자가 대문자로 돼가지고 나오는 거죠. 이렇게 and 연산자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뭐야? 또 upper 함수를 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upper 함수 인수로서 다시 옵션 D33셀을 참조하시는 거죠. 이렇게 나눠서 하셔도 좋고 아니면 이렇게 뭉쳐서 해도 돼요. 이거를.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upper 함수를 다 집어넣는 거예요. 얘를 upper 함수 안에다가 이걸 갖다가 이렇게 C33셀을 참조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and 찍어주고, 그 다음에 하이픈 찍어주고, 하이픈 다음 and 또 찍어주고, 그 다음에 또 뭐죠? 이번엔 옵션. 이렇게 해서 D33셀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셔도 되긴 돼요. 이렇게 또 이제 결국 똑같이 이제 대문자로 모두 변환돼 가지고 나와요. 그죠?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upper 함수를 두 번 쓰셔가지고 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upper 함수, upper 함수의 결과 사이를 갖다가 하이픈으로 묶어주겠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저는 이제 첫 번째 방법으로 해본다면은 두 번째로 들어간 upper 함수의 결과로서 옵션의 내용이 대문자로 바뀌어져 가지고 나온 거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와줘야 되죠? 또 하이픈, 그죠? 또 and하고 하이픈 찍어주시고 또 하이픈 다음에 또 and 해가지고 또 뭐가 나와줘요? 공정의 마지막 한 글자를 추출한 값. 여기서 and 한 다음에 라이트가 나와주는 거죠. Right. Right 함수 선언하시고 라이트 함수 인수로서 공정 B33셀 참조하고 콤마 1 해주면 뭐가 되는 거죠? 공정의 마지막 한 글자가 추출돼 가지고 하이픈 다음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PGH-A-1 하면서 나오게 해주는 거죠. 이렇게 이제 아니면 upper 함수를 이용해서 다 뭉뚱그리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또 뭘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경우는 and 연산자는 들어가 줘야 돼요. 필요한 만큼 들어가 줘야 되는 거고, 여기다 이제 뭐 여기다 upper의 결과에다가 and하고 또 하이픈, 하이픈은 큰 따옴표를 묶어주시는 거고, 또 하이픈 다음에 또 뭐가 들어가죠? and하고 또 라이트가 들어가겠죠. 라이트 함수의 결과로서 이제 인수로서 이제 요 공정 B33셀을 이렇게 참조하시고 콤마 1 해주면 공정의 마지막 한 글자를 추출해서 하이픈 다음에다 붙여주겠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엔터 쳐줘도 되겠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어차피 어떤 경우든 and 연산자는 필요한 만큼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죠? upper 함수를 한 번에 걸쳐서 할 거냐 아니면 두 번에 걸쳐서 할 거냐 그 차이가 나는 것일 뿐 이제 and 연산자 자체는 필요한 만큼 들어가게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품 식별 번호를 구하는 내용을 이제 해 보았고요. 두 가지 모두 괜찮아요. 두 가지 모두 이제 괜찮고 이렇게 한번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제 문제 2번에 5번까지 모두 풀어본 내용이 되는 거죠.